마르지 않는 샘, 아낌없이 주는 나무. 새날을 시작하는 광주다일교회 교우들과 믿음의 벗들께 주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오늘은 2023년 3월 22일 수요일입니다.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로다. 여호와께서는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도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내 길의 빛이 됩니다.
오늘의 성서 일과입니다. 구약의 말씀은 이사야 60장 17절에서 22절, 신약의 말씀은 마태복음 9장 27절에서 34절, 그리고 시편은 146편입니다. 그중 마태복음 말씀으로 묵상합니다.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셨으나 그들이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퍼뜨리니라. 그들이 나갈 때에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오니 귀신이 쫓겨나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거늘 무리가 놀라서 여겨 이르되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하되 바리새인들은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 아멘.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는 본문은 예수님의 사역을 함축적으로 보여줍니다. 35절에서 예수님의 사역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예수님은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병과 약한 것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가르침과 복음과 치유, 이렇게 세 가지로 압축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사역의 핵심적인 동력은 불쌍히 여김입니다. 예수님께서 맹인들을 치유하시기 전에 그들의 요청이 있었습니다. 맹인들은 예수님에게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라고 외칩니다. 또한 예수님은 무리들을 불쌍히 여기십니다. 불쌍히 여기다, 이 단어를 창자가 흔들리다 라고 이렇게 직역할 수 있습니다. 고대 근동에서 영혼이 창자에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불쌍히 여기다는 예수님의 영혼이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연약한 자들, 고통받는 자들을 볼 때마다 영혼이 흔들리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과 다른 태도를 가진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바리새인들입니다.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사람의 귀신을 쫓아내셨을 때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귀신의 왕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다고 말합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사역을 인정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의 사역 전체를 부정했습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예수님이 귀신 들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의 눈에는 약한 자들, 귀신 들린 사람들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바리새인들은 그들을 보아도 불쌍히 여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예수님, 그들을 고쳐주고 돌봐주시는 예수님이 못마땅했습니다. 예수님은 연약한 자들을 불쌍히 여기셨지만 바리새인들에게 그들은 정죄의 대상, 판단의 대상이었습니다. 우리는 어떠합니까? 예수님의 시선을 가지고 연약한 자들을 보면 우리의 영혼이 흔들리고 있습니까? 그들을 위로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시선으로, 예수님의 마음으로 연약한 자들을 돌아보는 사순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당신의 마음을 주소서. 당신의 마음으로 아픈 사람들을 돌보시고 연약한 자들을 위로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바랍니다.